것 같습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이분, 저의 파트너이기도 합니다만 이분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는 예능 MC의 계보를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한류로 아니
1세대 유재석, 강호동, 신동엽. 2세대 전현무, 박나래, 장성규. 하지만 이제 예능판은 3세대가 접수한다. 3세대 예능판을 뒤집을 남자 곽범!
아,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그렇게 되면 너무 좋겠네. 그렇게 되면.
아직 끝이 아닙니다.
지금 6시 6분인 거 알고 계시죠?
대한민국이 주목하고 있는 남자,
아니, 소개만 하다가 끝날 수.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남자, 대한민국 예능 스타 MC 곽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출해 TV까지 사로잡았다. 영화, 드라마, 라디오, 예능, 교양, 교양 예능, 로맨틱 드라마, 코미디 드라마, 예능 드라마, 예능 예능, 영화 드라마, 라디오 예능, 드라마 라디오.
예능 드라마가 뭐야? 라디오 예능, 드라마 라디오가 뭐야?
대한민국 PD들이 예의주시하는 인물 캐스팅 1순위의 남자, 2024 백상예술대상 유력한 우승 후보,
백상예술대상이 그렇게 겨루는 게 아니에요.
TVN 웹 예능, 이거 진짜입니다. TVN 웹 예능 프로그램 새 바퀴 맞나요? 바퀴?
바퀴.
바퀴 새 MC! 이 정도로 놀라지 마세요. JTBC 예능 프로그램 짠단포 새 MC! 에스파파 탁재훈, 김치사업 홍진경, 월간존니 윤종신과 함께할 화제의 MC!
월간 존니가
아, 기다려봐.
월간 존니가 뭐야?
월간 존니 다 네 글자로 맞춰야 되니까 월간 윤종신, 그다음에 존니 윤종신, 에스파파, 홍진경.
에스파파, 김치사업, 월간 윤종신.
당신이 지금 그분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지금 MC가 됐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직 안 끝났어. 동영상만 올렸다 하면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올라가는 경영자들, 이번에 영차 사무실 개업! 웹드라마 울프왕 와키의 주인공, 넷플릭스 마스크걸, DP2, 피지컬백, 솔로죠, 좀비버스 그 대프로그램 옆에 새로운 프로그램도 출연! 고향은 전주지만 명예를 위해 고향을 팔고 대전경찰서 홍보대사를 맡은 남자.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지금 근데
2023년 최고의 예능스타 섹시가이 곽범!
아니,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요.
네?
너무 길어요.
지금 이거는 제가
저희가 6시 10분에 원래 공연이 끝나야 돼요. 근데 지금 6시 9분이에요.
네?
저희는 이렇게 하고 엔딩 인사드리고 들어가면 돼요. 그럼 저희는 제 소개만 하고 들어가는 거고.
아니 근데 소개 지금 곽범 씨가 2023년 지금 다 씹어먹고 있거든요.
아, 씹어먹는다는 표현에 누가 공감을 해야 웃는데 공감을 못하니까 아무도 웃질 않아요.
그래서 네. 아니죠. 다들 수긍하시니까 웃을 일이 없는 거예요.
아, 네, 열심히 해야죠.
아, 그래서 지금 곽범 씨가 이제 스타가 됐으니까
스타가 아직 안 됐어요. 그리고 지금 JTBC 짠당포는 아직 녹화를 안 했어요.
아니에요. 곽범 씨는 이제 녹화도 할 거고 최고가 될 거고 이미 최고예요. 그래서 지금이 제일 중요해. 이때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이런 걸 다 조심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 공연 끝나고 뭐 할 겁니까?
공연 끝나고 또 이제 보따 스낵타운 해가지고 같이 그래도 부산에 왔으니까 맛있는 거에다가 술을 한잔 해야죠.
아, 사고 나겠네.
왜 사고, 술만 먹는데 왜 사고?
예전에 기억 안 나요?
예전에 어떤 기억이?
곽범 씨 인기 없었을 때 막 인기 끌고 싶어가지고 홍대에서 술 먹고 막 바지 내리고 막 영차 영차 해가지고 카톡패들 막 인터넷 스타 돼보려고 막.
인기 없었을 때. 네네. 네. 이렇게 아닌 얘기를 너무 진짜처럼 하니까.
아니에요. 진짜였으니까 제가 진짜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곽범 씨는 최고예요. 연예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고가 아닌 최악을 생각해야 됩니다.
최고가 아직 안 됐는데 최악부터 생각을 하죠.
제가 보기에 최고니까 우리는 항상 최악을 생각해야 돼요.
최고를 한번 해보는 건 안 될까요?
이미 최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악을 생각해야 됩니다.
전 JTBC 짠당포 아직 녹화를 안 했는데요.
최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악을 생각해야 돼요.
아니, 아직 안 했다. 최고가
짠당포 최고의 프로그램입니까? 아닙니까?
최고의 프로그램.
거기 할 거죠? 그럼 최고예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최악을 생각해야 돼요.
최고를 한 번만 해보면 안 될까요?
안 돼요. 이미 최고예요. 최악을 항상 생각해야지 더 최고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겼다 생각하고 기자회견 연습을 하는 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최고가 아직 안 됐는데 기자회견.